경남도당 부위원장 김재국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우리 할매들 지금 우리 여기가 김수복 단장님이시고 여기가 우리 또 부산 할매 김전분 예전에 부산시당 위원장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김재국입니다. 예, 경남도민 여러분, 창원 시민 여러분, 상남동에서 장사하시는 상인 여러분, 이것은 자유 대한민국 건국 칠십삼 년 역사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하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신 분들이고요. 안녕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한마디 하세요.
아유,
자, 자유 대한민국 경제를 말아먹고 있고 자유 대한민국 안보를 팔아먹고 있는 친북, 종북, 중국의 머리를 조아리는
우리 오늘은 노, 근로자의 날입니다. 근로자의 날인데 민노총이 여기 오늘 여기서 집회를 한다고 해서 민노총 아주 본때를 보여주러 왔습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문재인 좌파, 주사파 파초 정권에 항거하고 투쟁하는 우리
우리 김전분 위원장님 오늘 되게 젊어 보인다.
우리 지금 부산이 난리가 났어 세상에.
공화당입니다.
네.
우리 공화당은 자유, 진실, 정의를 추구하는 태극기 민초 정당으로서 자유와 법치 수호를 하고 있는 애국
한반도기를 들고요. 한반도기를 들고 철도 시행을 하라고 우리 서명대만 그렇게 하고 있어. 온 목이 갔다.
음, 목이 가셨네.
정당입니다. 저 창원광장에서 자기들의 기득권과 기득권만을 유지하는 민노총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자, 고생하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창원 시민 여러분.